안녕하세요. 한스쿠킹 요리연구가 한명숙입니다. 오늘은 제가 여름 별미김치 깻잎을 이용해서 뚝딱 만드는 깻잎김치 알려드릴게요. 제가 깻잎 이제 5묶음 깨끗하게 씻어서 물기를 뺐어요. 오늘 깻잎 크기가 이렇게 크지는 않고요. 무게로는 110g, 장수로는 60장 전후 되더라고요. 그래서 요거를 일단 꼭지 부분을 불규칙하니까 길이가 들쭉날쭉하니까 한 1cm 정도 이렇게 놔두고 끝은 잘라서 정리를 해주시면 나중에 김치 완성이 됐을 때 훨씬 깔끔하고 정갈하고 좋습니다. 그래서 깻잎 준비를 해놓고 양파랑 당근이랑 밤이랑 썰어 볼게요. 양파 여기 끝에 끝부분 이렇게 정리를 해내시고 길이로 가늘게 채를 썰어주세요. 채 썰어보시고 당근도 좀 썰기 편하게 끝부분 살짝 정리해서 도마에 엎어놓고 얇게 슬라이스를 해주세요. 그다음에 가늘게 채를 쓸어주시면 됩니다. 저는 아삭아삭 씹히는 맛 때문에 밤을 넣는데요. 밤 없으시면은 그냥 생략하셔도 괜찮습니다. 밤도 길이 방향으로 얇게 슬라이스 하셔가지고 채를 썰어주세요. 찹쌀가루, 건식 찹쌀가루거든요. 여기에다가 물을 찹쌀가루 2큰술에 물을 반 컵 넣고 가루를 좀 잘 풀으셔가지고 요거를 찹쌀풀을 아까 뽑아놓은 육수와 함께 풀을 쓸 거예요. 이렇게 찹쌀풀 쑤실 찹쌀가루를 물과 함께 곱게 풀어놨고요. 그냥 맹물 넣고 하셔도 되는데 저는 다시마로 육수 뽑아서 할 거거든요. 훨씬 더 맛이 좋아지니까 다시팩 하나에다가 물을 2컵 넣고 불을 약하게 은근하게 끓여주시고 요 국물로 제가 풀도 쓰고 나중에 양념에 육수도 활용하려고요.
멸치국물 이렇게 이제 완성이 됐어요. 근데 이거 다 쓰시면 양이 너무 많아요. 그래서 제가 요거를 계량을 해가지고 반 컵만, 남은 거는 나중에 다른 국이나 이런 거 쓰실 때 쓰셔도 되니까 반 컵만 넣고 풀을 쓰겠습니다. 이렇게 이제 반 컵 덜어가지고 멸치국물 끓이고 있어요. 근데 요거 조금씩 국물 만들기 번거로우시다 하시면은 그냥 물로 하셔도 괜찮습니다. 그래서 팔팔 끓을 때 이렇게 찹쌀 풀어 넣은 걸 넣고 걸쭉해질 때까지 빨리 저어가면서 끓여주시면 이렇게 쉽게 풀을 바로 만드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냥 일반 생수에다 하셔도 되고요. 저는 좀 더 맛있으라고 멸치국물 우려서 반 컵 넣고 찹쌀가루 2큰술에 물 반 컵 풀은 거를 넣고 끓여주시면 이렇게 걸쭉한 김치풀이 금세 완성이 됩니다. 그래서 팍팍팍팍 끓어오르면 불을 조금 은근하게 줄이셔서 1, 2분 정도 저으시면서 뜸들이시면 찹쌀풀, 김치에 들어가는 찹쌀풀 완성입니다. 이렇게 매끄럽게 풀이 완성이 됐는데 제가 빨리 식으라고 볼에다가 이렇게 쏟아 놓을게요. 풀을 이렇게 쑤어서 식혔는데요. 150g 정도 됩니다. 그래서 풀 쓴 거 다 이렇게 넣어주시고요. 고춧가루, 액젓 넣으시는데 멸치액젓 넣는데 멸치액젓만 넣으시면은 좀 여름김치치고 약간 비릿한 느낌이 들 수 있어요. 그래서 여기에 간장이랑 같이 마늘 넣어주시고요. 설탕을 조금 더 넣어주시면 맛있겠죠. 그래서 설탕을 넣고 골고루 잘 섞어주세요. 걸쭉한 김치 양념이 이렇게 만들어졌죠? 마지막에 통깨까지. 생강 갖고 계시면 생강을 아주 조금 넣으셔도 괜찮습니다. 자, 그래서 골고루 섞으신 상태에서 여기다 저희 썰어 놓은 재료 양파 넣어주시고요. 당근 그리고 밤까지.
잘 섞어주세요. 요때 주의하실 게 양념이 줄줄줄 흐르면 안 되고 이렇게 양념의 농도가 빡빡하게 물기와 분리됨이 없이 이렇게 만들어져야 되는데 오늘 이 양념의 농도와 적당한 단맛과 윤기와 이런 것들을 찹쌀풀로 조절했거든요. 그래서 요거를 이제 깻잎에 발라주시면 깻잎김치 완성입니다. 김치통 준비하시고요. 깻잎이 크면 2장씩 하시는데 오늘 저는 깻잎이 이렇게 크지 않거든요. 그래서 3장씩 이렇게 놓고 이제 수저로 양념을 듬뿍 발라주세요. 지금 약간 되직한 느낌인데 양파랑 이제 깻잎이랑 이렇게 만나면서 수분이 생기면 양념의 농도가 좀 부드러워지거든요. 그래서 지금 너무 양념이 흐르지 않을 정도로 자, 이렇게 해서 이제 넣고 또 위에다가 3장씩 양념을 한 스푼 골고루 발라주세요. 요렇게 해서 이제 깻잎이 어느 정도 한 서너 번 반복이 되면 그 다음에 계속 이렇게 하면 밑으로 양념이 흘러내려요. 그래서 한 서너 번 놓으면 그 다음에는 깻잎을 반대 방향으로. 그러면 높이가 나중에 완성이 됐을 때 똑같아집니다. 그렇게 해서 양념이 남는 거 없이 이렇게 끝까지 깻잎이랑 해서 이렇게 완성이 됐어요. 그래서 양념 비율 양 잘 맞추셔서 이렇게 이제 해주신 다음에 요거 이제 뚜껑 덮어서 실온에 한 서너 시간 정도 두셨다가 냉장고 보관하시고 그 다음 날부터 드시면 간이나 맛이 싹 배입니다. 이렇게 완성을 하시면 이렇게 해서 그릇에 이제 담아주세요. 이렇게. 바로 드셔도 맛있긴 한데 좀 간이나 맛이 폭 배이도록 서너 시간 실온, 그 다음에 냉장 보관하시고 다음날 드시면 더 맛있게 드실 수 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맛있게 만들어 드시고 늘 건강하세요.